평해읍 거일1리, 여기는 어촌체험휴양마을로 지정이 됐던 모양이네요. 그래서 시설들이 이렇게 있고요. 이렇게 여기부터 해변이 있고 쭉 여기는 모래톱이 그래도 안 깎이고 계속 이어져서 나오네요. 저 앞에가 아마 본격적으로 저긴 것 같고, 그래서 거일1리 해변도 꽤 크죠. 거일 1위는 좀 잘려 있는 편에, 일단 후포육리 있고 후포항 있고, 후포해수욕장 참 여기도 여름에는 꽤 사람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는 조금 민박집이 더 있겠다. 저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변이 여기까지가 거일1리 해변일 것 같고요. 이쪽은 직산 1위인 모양입니다. 좀 나뉘는 것 같아요. 이 앞에 있는 게 포항공과대학 평해읍 그 연수원인데 직산이네요, 주소가. 그러니까 여기부터는 직산 1위, 직산 1위입니다. 그래서 요까지가 거일1리, 뭐 저기 물 내려오는 데까지라고 보면 되겠네. 조그만 게 있고요. 거일1리.